핑크퐁. 음, 음, 어, 어, 흑, 어. <laughs> 구독, 좋아요. 호기. 호기의 탐정사무소. 맛있는 비가 내린 날. 아, 빗소리가 너무 커서 한숨도 못 잤네. 설마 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거야? 아, 누가 내 머리에 진흙을 던졌어. 어라? 이건 밀가루 반죽이잖아. 세상에! 원더마을이 밀가루 반죽 투성이가 됐잖아. 밤새 내린 게 비가 아니라 밀가루 반죽이었던 거야? 어쩐지 비치곤 소리가 너무 크다 했어. 으, 아이, 정신없어서 아침 먹는 걸 깜빡했어. 배고파. 근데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나. 내가 잠결에 팬케이크를 구워두고 나왔나? 아하, 밀가루 반죽에서 나는 냄새였구나. 헉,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마을에 떨어진 밀가루 반죽으로 팬케이크를 만들어 먹는 거야. 이게 바로 마을도 깨끗이 치우고 배고픔도 채우는 윈윈 전략이라는 거지. <laughs> 같이 찾아볼까? 길에 떨어진 밀가루 반죽을 모두 줍자. 그리고 맛있는 재료들도 모아서 팬케이크의 맛을 더해줄 거야. 딸기맛, 체리맛, 어떤 게 먹고 싶어? 난 둘 다. <laughs> 반죽을 줍자. 어, 바나나다. 폴짝 뛰어서 구름 위로 올라가자. 자, 으아, 아야야야야. 어, 어, 저 앞에 체리가 있어. 근데 땅이 마구 쪼개져 있어서 지나갈 수가 없어. 어쩌지? 이야, 반짝반짝 별이다. 별은 무슨 맛이 날까? 자, 우와, 힘이 막 나.
예! 대왕 호기 나가신다!
아이, 너무 좁아서 못 들어가겠어. 내가 땅콩처럼 작아지면 또 몰라. 우와, 이번엔 초록색 별이 나타났어. 또 거대 호기가 되려나? 어, 이번엔 몸이 막 간질간질해.
이것 봐! 딸기가 엄청 많아. 점, 점, 야호! 으악, 거미다. 근데 거미 사이에 우유도 있어. 거미 무서운데. 음. 아휴, 어쩔 수 없지. 허리를 숙이고 재빨리 지나가 버리자. 으, 실수로 거미한테 잡혀버려. 으아! 와, 밀가루 반죽이 거미줄에 잔뜩 걸려있잖아. 남김없이 주워가야지. 신난다. 호기의 탐정사무소. 재료를 모두 모았으니까 이제 팬케이크 반죽을 만들어보자. 요리 수첩을 참고해서 재료를 순서대로 넣은 다음 휘리릭 반죽해주면 돼. 노란색은 계란밖에 없는걸? 반죽에 계란을 더해줘야지. 어, 예! 하얀색 재료는 너무 많잖아. 혹시 우유? 아니야. 그럼 아이스크림? 아, 이제 알겠다. 소금, 설탕이구나. 이번엔 분명 우유일 거야. 그런데 흰우유 대신 초코우유를 넣어도 되지 않을까? 초코맛 팬케이크라니 진짜 맛있겠다. 으아, 왜? 으악, 속았다. 우유가 아니라 콜라였어. 이야, 맛있는 냄새가 솔솔. 근데 생각보다 반죽이 너무 많은걸? 혼자 먹다간 배가 터져버릴지도 몰라. 아! 친구들한테 팬케이크를 구워줄까? 팬케이크 하나에 백 원씩만 받아도. <laughs> 호기의 탐정사무소. 친구들이 원하는 재료를 넣고 팬케이크를 만들어주자. 접시, 반죽, 과일, 시럽 순서대로 하면 돼. 제대로 만들어주면 친구들이 보답을 해줄지도. 자, 맛있게 익었어. 팬케이크 나왔습니다. <laughs> 으, 이번엔 두 개네.
냠냠냠. 맛있게 드세요.
Slice, slice, slice. Slice the bananas. Cut, cut, cut. Cut the kiwi.
냠냠.
Add the cherries. They're tall, tall, tall trees.
맛있게 드세요. 냠냠.
Yellow, yellow. Put some slices here.
아, 하루 종일 팔았는데도 이만큼이나 남았다니. <laughs> 아, 그나저나 잠을 못 잤더니 너무 졸려. 우선 집에 가서 잠을 좀 잘까? 남은 팬케이크는 나중에 또 나눠 먹어야겠다.
이게 전설의 밀가루 반죽 비라는 건 아무도 모르는군. 냠냠.
이렇게 이번 사건도 멋지게 해결했어. 그럼 다음 사건에서 또 만나. 원더마을의 모든 사건을 해결하는 그날까지. 호기의 탐정사무소는 계속된다. 쭉. 안녕. 호기의 탐정사무소. 유튜브에서 호기를 검색해주세요.